5분 제조 시작하면 할게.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준비되셨나요?
아, 애중에 제이앤티씨.
네, 바로 갈게요. 준비 시작.
제이앤티씨 얘기할 건데, 제이앤티씨는 뭐 우리가 워낙 많이 했던 회사고, 휴대폰 디스플레이 만드는 회사예요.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유리, 유리.
디스플레이용 유리, 글라스 만드는데 얘네 특징이 휘는 거,
음. 휘는 거, 얇은 거.
휘는 거를 만들거든요. 휘거나 굽거나 폴더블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고, 실제로 지금 엣지폰에 들어가는 엣지폰 있죠. 삼성에도 있었고, 엣지폰에 들어가는 그 굽는 유리를 만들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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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게 기술력이 거의 가장 뛰어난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회사 지금 할 때 5분 지금 브리핑 할 텐데 찬성 반대 이야기야. Pro and con으로 딱 얘기할 건데, 투자 찬성 반대로 할 건데, 찬성 입장에서는 이 디스플레이 시장은 분명히 커질 거야.
오케이. 응, 응, 음.
내가 볼 때는 100% 커진다. 디스플레이를 안 쓰는 곳이 없어질 정도로 우리가 이제 뭐 자율주행차라든가 뭐
뭐 가전에도 디스플레이가 막 액정 붙여갖고 막 하니까.
그치, 가전에도 필요하고 뭐 디스플레이가 너무나 많이 필요한 시대가 됐잖아.
음.
그래서 디스플레이에 가장 적합한 건 뭐 플라스틱이냐 유리냐 얘기가 많은데, 현재 플라스틱보다는 유리 쪽으로 지금 유리가 좀 유리 쪽으로 시장이 가는 것 같아.
유리가 좀 멋있거든. 멋있고 예쁘고. 예. 자동차 요새 핫한 건 자동차.
그래서 이게 이렇게만 말하면 좀 안 와닿는데, 이게 지금 현실화, 올해 막 현실화 되는 것들이 있어. 그 올해 현실화 되는 게 지금 얘네가 지금 투자한 것 중에 지금 올해 상품이 나올 게 스마트워치 나오고, 그리고 차량용 디스플레이 나오고, 차량용 디스플레이 최근에 나왔고, 스마트워치는 2분기부터 나올 거고, 그리고 올 하반기에 폴더블 폰도 한다 그랬어.
음. 벤츠에서.
UTG. 이게 이제 이게 기사 나오는데, 벤츠의 하이퍼스크린 차량용 디스플레이 이거 제이엔티씨가 만들었거든.
이미 샘플 나왔어 이거.
만들었고, 이거 보면은 올해 공장에서 스마트워치, 차량용 디스플레이, ultra thin glass, UTG, foldable phone, 접는 폰,
이렇게 이거 워치.
rollable phone, 이런 하여튼 그 휴대폰 폼 팩터가 바뀌는 그런 시장, 그런 거를 하려면 반드시 디스플레이용 유리가 이런 이렇게 가공이 돼야 되는데, 접거나 구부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유리를 만든다.
음, 음,
그러니까 이 시장이 성장할 거고 분명히 성장할 것 같아. 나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그 전환점이 지금 올해 그런 상품들이 막 나온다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지금 호재가 만발하고 있어.
음,
내가 볼 때.
음, 음, 음.
올해 다 나올 거기 때문에.
실적은 의외로 좀 늦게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실적은.
그게 이제 반대 입장이야.
음.
실적이 과연 얼마나 잘 나올 거냐.
아, 그렇군요. 그게 반대로.
근데 실적이 지금 줄고 있거든. 실적이 가장 메인이 화웨이인데, 화웨이가 그 엣지폰 만들면서 얘네가 실적이 대박을 쳤어. 18년에 2200억에서 19년에 거의 4천억 찍고 이익 800억씩 찍었는데 2020년부터 줄어.
음. 잘 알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너만 잘하면 뭐해 이마 자꾸.
어? 아니, 그 계속해.
<laughs> 트럼프가 화웨이 반도체 규제하면서 이익이 줄었단 말이야. 매출도 줄고 작년 4분기에 심지어 적자가 났단 말이야.
응. 어.
근데 이게 지금 화웨이 규제가 풀어진 게 아니잖아. 그래서 올해 이익이 얼마나 받쳐줄 거냐.
바이든이 됐는데도 안 풀더라고요.
그리고 스마트워치, 차량용 디스플레이, 폴더블 폰 이게 아직 올해 나오긴 하지만 얼마나 이익에 많은 그 기여를 할 것인가 하면 미지수거든.
음.
큰 기여를 할 것이냐 하면 나 잘 모르겠어.
음.
호재가 만발이긴 하나 올해 실적이
대량 양산 막 들어가서 팔리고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아.
얼마나 좋을 거냐.
음.
이거는 좀 미지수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반대 입장이지. 하지만 분명히 나는 그 시장이 온다고 보기 때문에 우리가 제이앤티씨는 계속 눈여겨봐야 한다. 최근에 벤츠 이 기사가 뜨고 벤츠 이 디스플레이 넣었다라는 이 기사가 뜨고 지금 주가가 뜨고 있거든.
음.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
네.
그러니까 호재가 나오면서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아, 이게 1분기 실적 공백이 생길 것 같은데, 1분기에 그러니까 이 전부 2분기 이후거든. 스마트워치, 차량 디스플레이.
음.
아, 차량 디스플레이는 1분기구나. 지금 나왔으니까.
음.
UTG도 4분기고.
음.
그러니까 이게 당장 실적으로 연결이 안 된다라는 게 약간의 단점?
IR 담당자마저 그렇게 얘기했지. 실적 당장 반영 안 된다고.
그치.
음.
뭐 그래서 그게 약간 미지수다. 끝!
아, 제이앤티씨.
20초 남았는데.
20초나 남았어?
어, 제이앤티씨는
그러면 뭐
그러면 그때 살까? 지금 난 많이 팔았거든.
언제? 너 많이 판 거 알아. 아니 이게 실적이 아니어질 거고, 이게
그러면 좀 깔아앉을 거 아니야, 실적 보면.
디스플레이 시장이 커진다라는 거는 긴 호흡으로 봐도 될 것 같아서 뭐 팔아도 될 것 같아.
음.
땡.